어디신가? 레이더에 안 걸리시네.
삼촌이 또 어떻게 아이큐를 굴리고 있을지 모르는데 내가 나갈 순 없잖아? 심부름 간에 내 친동생 같은 애야. 허튼 수작하면 그땐 내가 정말 가만 안 둬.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?
직접 안 나오시다고.
왜? 상관없잖아? 순수하게 거래를 원한 거면?
그랬지. 음, 순수하게. 뭐 그래야지. 그라모 그대 동생 그 내가 어찌 알아보노? 그래 나가리 됐다. 학사 통장 안 할 끼야. 돈만 접수하고 없애삐라. 그랬지. 음, 순수하게. 뭐 그래야지.
수민아.
배터리 분리해.
왜?
시키는 대로 해.
알았어. 깡패 아저씨, 내가 지금 좀 바쁘거든? 그러니까 나중에.
묻는 말에 솔직하게 대답해 줄래요?
예? 아니, 내가 지금
시간 없으니까 묻는 말에 대답해요. 지금 메고 있는 가방 안에 든 게 돈 맞습니까?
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, 지금?
지금부터 내가 하는 얘기 잘 들어요. 당신 지금 위험합니다. 지금 당신 있는 곳으로 경찰들이 몰려오고 있어요. 이번 거래 함정입니다.
지금 아저씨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 혹시 아저씨 지금 나 보고 있는 거예요?
난 당신이 오늘 거래하기로 한 자, 그자 밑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
시간 없어요. 날 믿어요. 대답해요!
알았어요. 믿을게요.
고맙습니다. 이제 오른쪽으로 천천히 도세요. 건물 보이죠?
네.
뛰세요. 지금!